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주님의 길로, 생명 길로 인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따르는 주님의 백성들, 오늘도 주님 말씀 따라가는 매일의 발걸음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의 귀를 열어주시고 마음 문을 열어주시고 주님 주시는 말씀 마음에 새기고 생명줄로 여겨 그 말씀 생명의 줄 붙잡고 매일을 승리하며 살아가도록, 오늘을 승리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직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의 힘으로 삼고 어디를 가든지 승리하시는 필그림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하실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나의 힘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역대상 십이 장입니다. 육백삼십 쪽입니다. 역대상 십이 장은요, 다윗이 이스라엘 왕으로 즉위할 수 있기까지 다윗에게 충성을 다했던 용사들의 명단과 그 지파별의 수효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좌우 손을 올려 물매도 던지며 화살도 쏘는 자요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그 우두머리는 아히에셀이요 다음은 요아스이니 기브아 사람 스마아의 두 아들이요 또 아, 아스마웻의 아들 여시엘과 벨렛과 또 브라가와 아나돗 사람 예후와 삼십 명 중에 용사요 삼십 명의 우두머리가 된 이스마야이며 또 예레미야와 야아시엘과 요하난과 그데라 사람 요사밧과 엘로새와 여리못과 브아랴와 스마랴와 하룹 사람 스바댜와 고라 사람들 엘가나와 이시야와 아사렐과 요에셀과 야소브암이며 그돌 사람 여로함의 아들 요엘라와 스바댜더라. 광야에 있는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돌아온 자가 있었으니 다 용사요 싸움에 익숙하여 방패와 창을 능히 쓰는 자라. 그의 얼굴은 사자 같고 빠르기는 산의 사슴 같으니 그 우두머리는 에셀이요 둘째는 오바댜요 셋째는 엘리압이요 미스만나요 다섯째는 예레미야요 여섯째는 앗대요 일곱째는 엘리엘이요 요하난이요 아홉째는 엘사 열째는 예레미야요 열한째는 막반내라.
군대 지휘관이 되어 그 작은 자는 백부장이요 그 큰 자는 천부장이더니 정월에 요단 강물이 모든 언덕에 넘칠 때에 이 무리가 강물을 건너서 골짜기에 있는 모든 자에게 동서로 도망하게 하였더라. 자손 중에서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오 다윗이 나가서 맞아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매 삼십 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한지라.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 지휘관을 삼았더라. 다윗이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가서 사울을 치려 할 때에 므낫세 지파에서 두어 사람이 다윗에게 돌아왔으나 다윗 등이 블레셋 사람들을 돕지 못하였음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이 서로 의논하고 보내며 이르기를 그가 그의 왕 사울에게로 돌아가리니 우리 머리가 위태할까 하노라 함이라. 므낫세 지파에 그에게로 돌아온 자는 아드나와 요사밧과 여디아엘과 미가엘과 요사밧과 엘리후와 실르대이니 다 므낫세의 천부장이라. 이 무리가 다윗을 도와 도둑떼를 쳤으니 그들은 다 큰 용사요 군대 지휘관이 됨이었더라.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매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싸움을 준비한 군대 지휘관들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로 나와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울의 나라를 그에게 돌리고자 하였으니 그 수요가 이러하였더라. 방패와 창을 들고 싸움을 준비한 자가 육천팔백 명, 시므온 자손 중에서 싸움하는 큰 용사가 칠천백 명이요 레위 자손 중에서 사천육백 명, 아론의 집 우두머리 여호야다와 그와 함께 있는 자가 삼천칠백 명이요 그의 가문의 지휘관이 이십이 명이요. 베냐민 자손 곧 사울의 동족은 아직도 태반이나 사울의 집을 따르나 그 중에서 나온 자가 삼천 명이요.
므낫세 반지파 중에 이름이 기록된 자로서 와서 다윗을 세워 왕으로 삼으려 하는 자가 만 팔천 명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우두머리가 이백 명이니 그들은 그 모든 형제를 통솔하는 자이. 스불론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전열을 갖추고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능히 진영에 나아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오만 명이요, 단 자손 중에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이만 팔천육백 명이요, 아셀 중에서 능히 진영에 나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 사만 명. 요단 저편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능히 싸우는 자가 십이만 명이었더라. 전열을 가지고 다 성심으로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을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자 하고 또 이스라엘 남은 자도 다 한 마음으로 다윗을 왕으로 삼고자 무리가 거기서 다윗과 함께 사흘을 지내며 먹고 마셨으니 이는 그들의 형제가 이미 식물을 준비하였음이며 또 그들의 근처에 있는 자로부터 잇사갈과 스불론과 납달리까지도 나귀와 낙타와 노새와 소에다 음식을 많이 실어왔으니 곧 밀가루 과자와 무화과 과자와 건포도와 포도주와 기름이요 소와 양도 많이 가져왔으니 이는 이스라엘 가운데 기쁨이 있음이었더라. 아멘. 오늘 역대상 십이 장 말씀 내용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보시면 시글락에서 다윗을 따랐던 용사들이 기록되어 있죠. 사울을 피하여 시글락에 머물러, 머물고 있을 때 베냐민 지파, 즉 사울의 지파 용, 출신의 용사들이 다윗에게로 왔습니다. 그들은 활을 쏘고 양손 모두 능한 전사들로 소개되어 있죠. 팔 절에서 십오 절까지 보시면 광야에서 합류한 갓 지파의 용사들이 소개되었습니다. 갓 지파에서 온 자들은 사자 같은 얼굴과 산에서 싸우는 사슴처럼 빠른 자들이었다고 기록되고 있죠. 이들은 요단강을 건너며 대적을 쳤고 탁월한 전투 능력을 가진 자들이었습니다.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보시면 다윗의 분별과 하나님의 확증에 대한 내용인데, 내용인데요. 새로운 무리들이 다윗에게 왔을 때 다윗은 그들의 동기를 시험했습니다. 그 중에 아마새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다윗에게 충성을 맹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블레셋과의 전쟁 직전에 므낫세 지파가 합류하는 장면. 다윗이 블레셋과 함께 싸우러 나갔을 때 사울의 편에서 다윗에게로 돌아온 자들이 있었습니다.
결국 사울은 죽고 날마다 다윗에게로 사람들이 모여 큰 군대를 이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보시면 헤브론에서 다윗을 지지한 각 지파의 군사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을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 온, 온 이스라엘 다윗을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 온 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군사의 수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잇사갈 자손은 시대를 분별하는 지혜로운 자들로 소개되어 있고요. 마지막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까지 다윗 왕국의 시작과 기쁨의 잔치에 대한 내용, 모든 군사들의 충성과 진심으로 다윗을 왕으로 추대하며 온 이스라엘이 삼 일간 큰 잔치를 벌이게 됩니다. 각 지역에서 음식과 자원이 풍성하게 공급되어 화합의 분위기가 조성되었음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두 가지의 묵상 포인트로 함께 묵상하길 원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다윗에게 사람을 보내신다는 것이에요. 사람을 보내어 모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역대상 십이 장 오늘 본문 말씀 일 절 보실까요? 시작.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하면서 일 절에는 베냐민 지파 용사들로 하여금 다윗에게 와서 싸움을 도와준 이들이 기록되어 있고, 일 절 이후로 삼 절부터는 갓 지파 용사들을 다윗에게로 돌아오시게 한 내용, 십육 절부터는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다윗에게 나오게 하셨고, 십구 절 이후에서는 므낫세 지파에서 다윗에게 돌아오게 하신 자들, 이십삼 절 이후는 군대 지휘관들이 다윗에게로 나오는 장면. 그래서 그 정확한 숫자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유다지파 육천팔백 명, 시므온 칠천백 명, 레위 사천육백 명, 아론의 집 삼천칠백 명, 베냐민 자손 삼천 명, 에브라임 자손 에브라임의 용사들 이만 팔백 명, 므낫세 반지파 만 팔백 아니요 죄송합니다. 만 팔천 명, 잇사갈의 우두머리 이백 명, 스불론의 오만 명, 납달리 지휘관 천 명, 용사들은 삼만 칠천 명, 단지파 용사들 이만 팔천 명, 아셀 지파 용사들 사만 명, 그리고 요단 동편에 있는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에서 십이만 명, 정확한 명수 용사의 수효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역대상 이 십이 장은요, 하나님이 친히 다윗에게 사람들을 보내어 모이게 하신 역사를 보여주고 있는 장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하나님이 세우신 자에게 하나님께서 사람과 그리고 자원을 붙이시는 원리를 오늘 본문 속에서 그대로 보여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윗은 인간적으로 불리한 위치에 있었죠. 시글락에서 숨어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죠. 광야에 있었고 사울의 추격을 받고, 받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을, 사람들이 몰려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들은 다윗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는 것을 알고 다윗을 따랐던 것입니다. 십이 장 전체에 등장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억지로가 아니라 자원하여 다윗에게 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그들의 선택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요, 사람을요, 사람이 권유해서 데려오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보내신다는 사실을 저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자리, 그리고 사명의 자리에, 자리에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동역자를 보내주신다는 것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 앞에 간구하고 있죠. 주님, 담임 목회 시작할 때도 그랬습니다. 저 혼자서는 못합니다. 목숨 건 충성된 동역자들을 저에게 보내주시옵소서. 우리 어제 역대상 십일 장 이후의 말씀 우리가 묵상하진 않았지만 목숨 건 충성스러운 용사들의 이름이 우리 어제 함께 역대상 십일 장 이후에 기록된 그들의 이름 우리가 하나하나 하나하나 그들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습니까? 충성스러운 용사들이 역대상 십일 장에 등장하지 않았던가요? 다윗의 첫째 용사 삼 인, 둘째 용사 삼 인, 그리고 그의 충성스러운 용사 삼십 인의 이름이 우리 어제 기록되어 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저에게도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리고 모이게 하신 충성된, 충성된 동역자들이 있었기에 담임 목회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필그림의 이 자리에 모인 새벽 용사인 여러분들께서 앞으로도 저의 충성된 동역자가 되어주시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다윗에게 용기를 준 성령의 사람이 아마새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우리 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에 성령이 삼십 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한지라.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 지휘관을 삼았더라.
아멘. 아마새라는 사람에게 성령이 임하셔서 그가 다윗에게 와서 세 가지의 고백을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당신의, 당신에게 속하겠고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한마디로 우리는 당신의 사람들입니다 라고 다윗에게 충성과 앞으로 함께할 이 동맹을 지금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충성과 동맹의 맹세인 것이죠. 이 당시 다윗은 사울의 추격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런 고백은요, 그들의 목숨을 건 선택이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고백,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평안, 샬롬이라는 단어를, 단어가 쓰였는데요. 단순히 전쟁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와 축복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외부에서 오는 안정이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누릴 수 있는 내부의 안정, 편안한 상태가 바로 샬롬임을 제가 여러 번 함께 설명해 드리고 묵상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뭐 하신다? 도우심이니이다. 다윗이 단순한 정치적 지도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왕이라는 신앙 고백이 여기 담겨 있는 것입니다. 어제도 우리가 함께 묵상했듯이 다윗의 강점은 그의 전략, 군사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었음을 우리 함께 묵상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왕이므로 하나님께서 당신을 도우실 것입니다 라는 신앙 고백은요, 성령께서 하신 증언이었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그의 입술을 통하여 증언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다윗은 이 성령 충만한 아마새의 고백을 듣고 그를, 그의 일부를, 그와 함께 온 그 공동체를 받아들여 어, 그를 공동체, 자신이 속한 공동체의 일원으로 받아들여 지휘관으로 삼게 되죠. 아마사는 원래 압살롬, 압살롬의 군대 장관이었지만 다윗의 특공부대인 이 삼십 인의 지휘관으로 이제 그가 세움을 받게 된 것입니다. 저로 담임 목회 시작하기 전에 주위에서 용기를 저에게 주신 분들이 아주 소수지만 <laughs> 몇 분 계십니다. 김 목사님이 그만두실 때 다들 주위에서 저보고 어떻게 할 거냐고, 어떻게 할 거냐고 걱정을 많이 하셨죠. 왜냐하면 그때는 제가 단독 목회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임을 저도 알고 있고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때 제가 사모님 간병하러 자주 사모님을 간병하러 간 상황이었고 저의 건강도 많이 어, 연약해 악화된 상태에 있었고 또 제가 남편의 사업, 예미담의 사업을 돕고 있었기 때문에 어, 못할 상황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제 자신이 스스로가 나는 못한다라고 제 자신 스스로를 그렇게 생각하면서 목회할 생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위기 상황 속에서 어떤 한 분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목사님이 하셔야 됩니다. 목사님 하십시오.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곁에서 돕겠습니다. 그분이 이 가운데 계십니다. 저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신 분인데요. 그분을 제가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일 차로 사모님이 쓰러지신 후에 목회하겠다고 제가 두 손 두 발을 하나님 앞에 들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기 내서 시작하지 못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차로 그분의 음성을 제가 성령님의 음성으로 듣고 담대하게 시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와 지도자 곁에 보내신 충성된 동역자를 통해 세워가심을 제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여, 다윗에게 주신 고난과 연단과 그리고 승리와 동역자 제가 모두 갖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족한 종과 함께 주님의 영원한 나라와 교회에 세우는데 함께 충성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님의 영원한 나라 세우시는 곳에 부족한 종과 모인 이들을 쓰시옵소서. 부족한 종도 하나님이 세우셨고 부족한 종의 곁에 충성된 동역자들을 보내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오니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주님의 나라를 아름답게 세우는 데 쓰시옵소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치유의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병든 자들을 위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몸과 마음과 영혼이 온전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제 사모님 응급실에서 중환자실로 안전하게 하나님 이동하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모든 생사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음을 오늘 이 새벽에도 고백하며 전적인 하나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맡겨사오니 주님의 뜻대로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을 통해 주님을 더 깊이 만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그 뜻대로 순종하는 필그림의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원 지역이 복음의 땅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남원에 있는 교회들이 주의 복음을 위하여 연합하게 하시고 기도하고 전도하여 부흥의 역사 새 바람을 일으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중심에 우리 필그림 교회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나라, 주님이 세우시는 영원한 나라, 아버지 하나님, 지금까지 오늘까지 주님이 당신의 충성된 종들을 통하여 주님이 세우시고 주님이 이뤄가심을 알고 있습니다. 부족한 종을 세우시고 종의 곁에 충성된 동역자들을 보내주셔서 주님의 교회와 나라를 세우시는 일에 하나님 오늘도 일하고 계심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열심히 오늘도 당신의 나라를 세우시기 위하여 하나님 충성된 동역자들을 부족한 종의 곁에 보내주셨고 앞으로도 보내주실 것을 믿기에 믿음으로 하나님 주의 일을 시작할 수 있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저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저의 힘과 지혜로는 절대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 그 능력과 지혜로 주님 나라 세우시는 일, 하나님 영혼을 살리는 이 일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주여, 부족한 종이 필요한 모든 자원들을 주님 채워주시되 하나님 아낌없이 부어주셔서 평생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주권 아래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겸손한 종으로서 평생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쓰임받는 하나님 종의 생애와 사역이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역대상 십일 장 십이 장에 하나님 주님께서 세우신 다윗 곁에 사람들을 모이게 하여 주시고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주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합력하게 하시니 동역하게 하시니 하나님 주님의 그 역사, 주님의 인도하심 오늘 부족한 종에게도 있기를 간절히 간구하오니 당신의 충성된 사역자들, 동역자들을 부족한 종의 곁에 보내주셔서 주님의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나라 세워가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한 목회자와 부족한 종과 하나님 당신의 충성된 동역자들 하나님 되게 하여 주셔서 언제나 주님 뜻대로 순종하며 걸어가며 함께 주님의 나라와 교회 세워가는 하나님 우리의 동역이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모님 그리고 조선미 집사님, 신남순 박희자 안수 집사님, 종철 집사님, 이강래 집사님, 그리고 오늘 또 하나님 연약함 가운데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사랑하는 우리 권속들, 하나님 가족들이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주님께 기도합니다. 생사의 주권을 갖고 계신 하나님이여, 모든 것을 주님의 뜻대로 하시되 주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의 나라와 교회를 세우시는 그곳에 오늘도 사람을 살리는 일에 우리 교회와 성도들의 하나님 부족한 종의 중보 기도를 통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쓰시옵소서. 남은 복음화를 위해서 오늘도 간구하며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오니 남원시 교회들이 연합하여 남원시에 죽어가고 있는 많은 영혼들을 살려내는 일에 합력하게 하시고 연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세우는 곳에 있게 하옵소서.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그곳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복된 영혼들로 하여금 당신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하나님 오늘도 당신의 열심으로 그 일 부흥의 역사 이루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새 바람, 아버지 우리 필그림 교회와 하나님 남원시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연합하여 하나님 남원시 성시화를 이룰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